안녕하세요. 혜경공주티비의 김혜경입니다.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공인중개사를 위한 컴퓨터 활용 육 탄 파워포인트 기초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파워포인트는 우리가 언제 많이 쓸까요? 예, 우리 제일 중요한 게 매물 설명할 때 프리젠테이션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 어, 그건 좀 많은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서 파워포인트 그리고 우리 공인중개사님들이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을 제가 여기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 싶습니다. 예, 어, 파워포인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파워포인트를 켜면 이렇게 우리가 필요 없는 게 있어요. 이런 거는 그냥 씩 해가지고 delete 이러면 깨끗한 화면이 되거든요. 자, 여기에 리본 메뉴에 보면 홈, 우리가 지금 홈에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삽입, 디자인, 전환, 애니메이션, 슬라이드 쇼, 검토, 보기 이렇게 쭉 있는데 오늘은 삽입에서 도형 삽입하는 방법, 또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도형을 제가 클릭을 하면 최근에 사용한 도형부터 사각형, 기본 도형 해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적으로 사각형 도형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을 마우스로 클릭하고 우리가 그냥 이렇게 쭉 끄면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 돼요. 그냥 끄면. 그런데 이렇게 시프트를 클릭을 하고 어떻게? 사각형을 이렇게 만들면 어떻게 돼요? 정사각형 모양이 되죠. 자, 그냥 그릴 때는 그냥 그릴 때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는데 어, 시프트를 클릭하고 사각형을 만드니까 정사각형 모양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사각형 모양을 활용할 때는 이렇게 시프트를 클릭하고 만들어 주시면 반듯한 정사각형 모양이 나오고요. 자, 우리가 하나의 도형을 여러 개 쓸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자, 제가 일단 어, 사각형을 정사각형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도형을 그리기 서식 들어가서 도형 채우기에서 일단 음, 파란색을 채울까요? 파란색을 채우고 윤곽선은 조금 일단은 표시를 내야 되니까 까만색으로 이렇게 한번 정사각형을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이 사각형을 우리가 똑같이 만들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죠? 보통 보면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 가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고 내가 요거는 금방 거는 실행 취소시키고 자, 이 하나의 도형을 컨트롤 C, 컨트롤 V가 아니라 컨트롤을 왼손으로 눌리고요. 오른손으로 마우스를 이렇게 뚝 끌면 요것도 하나의 복사가 되죠. 그죠? 자, 이거를 두 개를 같이 내가 복사하고 싶다면 또 컨트롤을 누르고 같이 복사하면 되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런 게 많이 안 만들어지는가 싶어도 생각보다 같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내가 원했던 모양, 색깔, 외곽선까지 똑같이 네 개의 모양이 만들어진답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내가 어, 컨트롤 C, 컨트롤 V보다도 뭐로? 컨트롤 마우스를 움직여서 똑같은 도형을 어, 한 개 복사가 되고 이 두 개를 다시 네 개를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답니다. 그죠? 쉽죠? 자, 여기서 또 하나만 제가 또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가 이 도형을 만들었는데 앞으로 우리가 슬라이드를 많이 만들어낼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여기 도형하고, 그죠? 여기 도형이랑 이 다음 도형 만들 때도 또 똑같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삽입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뭐 서식 들어가서 색깔하고 윤곽선 이렇게 만들어내거든요. 그게 아니고 내가 지금 하는 이 프리젠테이션에는 모두 다가 이 도형 색깔과 이 외곽선을 쓸 거다 이렇게 기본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설정은 어떻게 하냐면 이 도형에 마우스를 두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아래로 쭉 내려가면 기본 도형으로 설정해 놨죠. 예, 그러면 요 색깔이 기본 도형으로 설정이 되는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제가 이제는 동그란 걸 하나 해볼게요. 자, 동그란 색깔을 해도 어떻게 앞에 거랑 똑같이 만들어지죠. 크기는 달라요. 그죠? 크기는 내 마우스가 움직이는 대로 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색깔하고 내가 했던 요 외곽선하고 요거는 똑같이 나오는 게 이게 기본 도형으로 설정이라는 거예요. 자, 요것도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우리가 빨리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를 들어가 볼게요. 아, 자, 내가 이 글씨체를 보면 위에 맑은 고딕인데, 아, 나는 맑은 고딕을 안 쓸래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러면 H강을 한번 써볼게요. 에이치와이 강을 써서 이걸 내가 글자 크기도 좀 키울래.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이 글자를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럼 이 글씨체도 어떻게 해요? 이 프레젠테이션에 모두 다 이 한 글씨체로 쓰는 게 통일성도 있고 안정감이 있어서 좋겠죠. 그럼 이 글씨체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여기에 들어가면 또 다시 만들고 삽, 아, 요 홈에서 아까 우리가 글씨체 뭐였어요? H강 넣고 뭐 크기 키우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이 글씨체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두고 이 텍스트, 기본 텍스트 상자로 설정한다는 거 있죠. 요걸 딱 설정을 해 놓으시면 제가 자 이쪽에서 다시 삽입해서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만들면 어떻게 됐어요? 똑같이 보면 사십에 에이치와이 강 B가 그대로 뜨잖아요. 그죠? 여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사실 처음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하다 보면 여기 글씨체 다르고 여기 색깔 다르고 여기 글씨체 다르고 뭐 색깔 다르고 이거 정말 혼란스러워서 쭉 우리가 프레젠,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 두고도 다시 들어가서 글씨체 다 만들고 도형 색깔 맞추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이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이 색깔을 고수할 거야. 그리고 이 글씨체를 고수할 거야. 이렇게 기본으로 딱 설정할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쉽겠죠? 요거를 좀 활용을 해 놓으시면 좋고요. 요거는, 요거는 이 프레젠테이션이 끝이 나면 또 다시 새로운 거를 열면 또 다시 또 새롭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기본 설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쉽습니까? 예, 오늘은 파워포인트 기초로 도형의 삽입에 들어가서 도형 색깔을 기본 도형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또 글씨체도 기본 텍스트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간단하게 제가 빠른 시간을 이용을 해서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 있는 기법이니까 여러분들도 기본 도형으로 설정 그리고 기본 텍스트로 설정해 두시면 파워포인트가 조금 더 단축된 시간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오늘 이 영상 어떠셨어요? 좋으셨죠? <laughs> 예, 여러분께 어, 항상 좋은 영상을 드리고 어, 좋은 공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혜경공주의 김혜경입니다. 구독도 해주시고요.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제가 엄청 좋아하겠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